써도 안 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국민들이 이렇게 울부짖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국민들이 울고 국민들이 헌금하고 저 제주도에서부터 올라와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나는 윤석열 대통령이 감옥에서 나와서 광화문으로 나올 줄 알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었는데 윤석열이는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윤석열, 윤석열 외쳐야 됩니까? 박근혜는 어디 갔습니까? 이명박이는 어디 갔습니까? 저는 전광훈 목사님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광화문을 독자 세력으로 키워서 미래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우리 자유통일당을 중심에서 후보를 사퇴시키지 말고 미래를 보고 앞으로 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의 꿈입니다. 국민의 힘을 믿고 같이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은 다시 광화문을 재건해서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